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국철 일 호선 오산역 도보거리이면서 경부고속도로 오산아이씨와 가까운 대로변 독립형 상가로 테라스 사용이 가능한 매매 및 임대물이 나와 소개합니다. 경기도 오산시 원동 소재 도로변 상가는 준주거지역으로 이천팔 년에 준공되었고, 오산역과 가깝고 오산아이씨와 인접해 상가 입지가 좋아 단독형 상가를 선호하는 개인 연주실, 음악실이나 미술실, 과외 교습소, 공방 등으로 추천해봅니다. 오산역 도보거리 독립형 상가 면적은 약 이십팔 평 정도로 넓은 편이며, 사 층 옥상에 조성된 상가들이 독립형으로 비슷한 크기의 베란다 면적을 사-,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비교적 한산한 주차장과 엘리베이터가 있어 편리합니다. 개인 연주실이나 미술실, 과외 교습소, 공방 등으로 소개하는 오산 원동 상가 임대료는 보증금 천오백만 원에 월 백만 원이며, 매매가는 이억 원대 초반으로 협의 가능합니다. 교통입지 좋은 경기도 오산시 원동 소재 도로변 상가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독립형 상가 매매나 임대차 하시면 연락주세요. 미리 연락주시면 언제든 내부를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